자, 잘 들어. <clears throat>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지. 일, 이, Y가 일, 이, 삼이지. 그지? 그냥 함수니까 얘 갈 수 있는 거 세 개, 얘도 세 개지. 그지? 그래서 삼의 제곱이랑 구야. 그죠?
네.
이제 구야라고 불러도 대답을 하고 그래. 일 대일 함수니까 세 개, 두 개에서 삼 곱하기 이니까 육이지. 맞아요? 상수함수의 개수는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로 갈 수도 있고 삼으로 갈 수도 있지. 그러니까 세 개지. 그지? 아, 이건 문제가 아니야. 마지막에 이거야, 이거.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. 오케이? 네? 어디에서 어디로? Y에서 X로. 거꾸로 간 거야. 일, 이, 삼에서 일, 이로 갔어. 오케이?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노가다야. 안녕하세요.
좋아도 돼요?
과자 또 엄청 사왔다.
안녕.